아, 일기 사업연도 어, 칠월 이십일부터 육 개월간이에요. 여기에 법인세에 관련된 자료다. 산출세액을, 그러니까 일 년 미만에 대한 법인세 산출세액을 계산하라 이거죠. 지금 당기순이익에서 출발해갖고 가산조정, 차감조정, 그 다음에 공익신탁 재산에서 이것은 아, 우리 비과세가 되는 거죠. 결국 이억 삼, 이억 삼천에서 어, 삼천원이니까 과세표준이 이억이 되는 거네요. 과세표준이. 아, 근데 과세표준 이억 이하 십 퍼센트, 이억 초과 이백억 이하는 이십 퍼센트. 요 세율편 아시죠? 지금 과세표준이 얼마? 이억이 됐어요. 이억. 아, 근데 이게 일 년치가 아니죠. 지금 여기 있는 것 라는 일 년치 세율이에요. 결국 이것을 아, 일 년치로 환산한다 이거죠. 과세표준을 환산해요. 어떻게? 일 년치로. 결국 이억 원에 대해서 육 개월 나누고 열둘, 십이 개월 곱하시면 어떻게 사억이 되는 거죠. 결국 월, 월 단위, 어? 월 과세표준을 구해갖고 십이 개월 곱하시니까 사억 이게 되는 거예요. 요게 과세표준 갖고 우리는 일 년치 산출세액, 이억까지는 십 퍼센트, 이억 초과는 이십 퍼센트니까 아, 육천만 원, 영 점 육억이 일 년치 산출세액이에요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육 개월치죠. 육 개월치. 다시 육 개월치로 돌리시면 돼요. 영 점 육억 나누기 십이 개월 나누면 일 개월치가 되는 거죠. 여기에 육 개월 곱하시면 영 점 삼억, 즉 삼천만 원이 된다는 거. 이것을 일 년 미만의 아, 우리, 아, <clears throat> 일 경우, 어, 사업연도일 경우 어떻게 산출세액을 구하실 줄 아셔야 되는 겁니다. 이런 부분도 우리 문제에서 종종 나옵니다.